안녕하세요. 지난 동영상은 MOSFET의 IV 특성을 유도했습니다. 그런데 drain 전압이 상당히 커지면 전류가 다시 줄어드는 일이 생겼죠. 오늘은 이에 대해서 짧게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동영상에서 다룬 내용을 복습해 볼까요? 지난 동영상의 결과식으로 묘사되는 동작 영역을 우리는 triode mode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triode라는 것은 세 개의 단자가 있다는 뜻이겠죠. 바로 drain 전류가 게이트 전압과 drain 전압 둘 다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난번에 우리는 전류의 식을 이 potential인 V의 식으로 쓰는데 성공했고, 이 값이 어느 지점에서나 계산을 해봐도 drain 전류와 같다는 조건을 사용하여서 미분방정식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V에 대한 미분방정식을 풀어보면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여기다 X가 L에서의 경계 조건을 활용하면 drain 전류에 대해서도 다음과 같은 간단하지만 중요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지난 시간에 대한 복습이었고요. 그런데 drain 전압이 커지면 전류가 그에 따라 계속 커지다가 결국은 줄어드네요. 하지만 보통 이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죠. 물론 소자에 따라서는 전압을 더 인가하였을 때 전류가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다른 물리적인 원인들이 있는 경우이고 이 상황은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닙니다. 즉 뭔가 잘못되어서 전류가 줄어드는 것으로 예측된 것인데요. 어디가 잘못되었을까요? 바로 단위 길이당 전자에 의한 전하량식 라자비의 6.3식으로 돌아가 볼까요? 이 식에서 VG-VTH에서 다시 V of X를 빼주는 일이 있네요. 만약 여기서 이 V가 VG-VTH보다 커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음수가 되겠네요. 그런데 이 말은 전자의 수가 음수가 된다는 것인데 물리적으로 맞지 않는 이야기겠죠. 결국 위의 식이 적용되는 범위가 V of X가 게이트 전압 빼기 문턱 전압보다 작을 때로 한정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적용 가능한 범위에 대해서만 적용해야지 적용 가능한 범위를 넘어서는 경우에 대해서 적용하고 그래서 전류가 줄어든다고 예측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럼 실제로는 어떻게 될까요? Drain 전압이 적용 범위인 게이트 전압 빼기 문턱 전압을 넘어서게 되면 그 지점에서는 전자의 수가 매우 작게 됩니다. 0에 가깝게 되니까요. 이럴 때에는 채널의 다른 부분, 즉 충분히 inversion electron이 모인 부분에서 전자가 넘어와서 아주 빠른 속도로 이동해 가게 됩니다. 그 결과 비록 drain 전압이 게이트 전압 빼기 문턱 전압보다 더 걸려 있는 상황이라도 실제로는 drain 전압이 VG-VTH가 인가되었을 때와 별로 크게 다르지 않은 전류가 흐르게 되고요. 이러한 동작 영역을 saturation mode라고 부릅니다. 실제 현실의 소자는 어떻게 될까요? 2017년 IDM 학회에서 발표된 인텔의 논문에서 소자의 ID vs VD 특성을 가져왔습니다. 자, 잘 보이시라고 원래 그래프에서 일부러 가로 세로 비율을 바꾸었는데요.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drain 전압이 작을 때는 마치 직선처럼 보이죠? 이것이 triode mode입니다. 그러다가 drain 전압이 어느 정도 이상 되면 증가하는 속도가 줄어듭니다. 이상적인 saturation mode라면 drain 전압이 커지면 이제 drain 전류가 더 이상 늘어나지 않겠죠. 현실의 소자는 어떤가요? 분명히 triode mode보다 전류의 증가율은 작아지는데 그래도 약간의 기울기가 있기는 합니다. 정리하면 saturation mode에서는 전류가 drain 전압에 따라 별로 변하지 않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하지만 여기서 전류가 조금씩 커지고 이 기울기는 나중에 아주 중요한 파라미터가 된다는 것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네, 이번 동영상에서는 saturation mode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이 정보로부터 MOSFET의 transconductance 개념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